네, 아침 먹을 시간도 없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오늘 아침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빠르고 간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소은의 포스트잇 라이브 아나운서 오소은입니다. 네, 제가 어제 세부에서 휴가를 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아침 뉴스 전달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오늘도 역시 사진이 아니고요. 정말 제가 세부에 와 있습니다. 네, 이곳에서 대한민국의 오늘 아침 뉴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주요 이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한미 FTA 개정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공동위원회가 서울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미국 측은요, 자동차와 철강 등 중심으로 우리 측의 한미 FTA 개정 요구를 강하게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아크릴판을 들고 하는 거라서요. 여러분들 이게 조금 흔들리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미 전략사령관, 또 미 태평양사령관, 미 미사일방어청장 등 미군의 핵심 수뇌부 세 명이요. 오늘 주한 미군 기지에서 기자회견을 연다고 합니다. 어, 괌 포위 사격 등 도발 위협 수위를 높이고 있는 이 북한을 향해서 고강도 억제 메시지를 전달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지난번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차량 테러 사건이 발생했었습니다. 네, 그중 용의자로 추정되던 주범이 경찰에 쫓기다가 결국 사살이 됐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안타까운 점은 도주 중에 또 무고한 시민 한 명을 살해했다는 건데요. 이로써 이번 테러 희생자 수는 열다섯 명으로 늘었다고 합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또 프랑스로 넘어가 볼게요. 마르세유에서 이 차량 테러의 모방 범죄로 추정되는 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역시 한 명이 숨졌다고 합니다. 네, 팔월 이십이일 오늘의 주요 이슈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어제 어, 리조트 앞에 가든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잖아요. 또 오늘은 뭐 어떤, 어떤 이 view를 보여드릴까 제가 고민을 해봤더니 뭐 서울은 지금 가을이겠지만 그래도 세부는 아직 여름이거든요. 그래서 여름의 끝자락을 알리는, 그리고 지금 제가 있는 이곳에서 가장 유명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곳이라고 하네요. 삼 단 인피니트 수영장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이슈 여기까지 마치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오늘 제 조명이 안 좋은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에게 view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